두상 중앙을 제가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와 인체에서 뽑아낸 단단한 콜라겐 필러를 혼합해서 정수리 중앙을 집어넣어서 끌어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사진이나 실물이나 얼굴도 갸름해 보이고, 그래서 뿌리펌을 자주 하거나 아침에 이렇게 외출 전에 드라이를 굉장히 많이 해서 그렇게 드라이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도 가볍게. 안녕하세요. 두상 필러를 전문적으로 시술하고 있는 최철 원장입니다. 오늘 케이스는 보통 이제 두상이 이렇게 컴플렉스가 있어서 뭐 뒤통수가 굉장히 납작하다든지 좌우가 비대칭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이 두상 모양이 이제 선천적으로 컴플렉스가 있는 분도 저한테 두상 필러를 받으시지만 그냥 얼굴이 예뻐지고 싶다, 사진에 얼굴이 작게 나오고 싶고 갸름하게 나오고 싶고 이런 분들도 많이 내원하시거든요. 그럴 때 역시 중요한 거는 이 정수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수리 올랐으면 올랐을수록 얼굴은 상대적으로 갸름해지는 것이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런 케이스는 20대 여성분인데, 이때 20대 때 한참 예쁘게 보이고 싶고 사진도 잘 찍고 싶은데 얼굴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두상을 올린다는 어떤 생각보다는 이럴 때 뭐 미용실에서도 그렇고 이 정수리 쪽에 헤어를 볼륨을 줍니다. 그래서 뿌리 펌을 한다든지 외출 전에 드라이를 해서 머리를 많이 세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좀 드라이도 많이 해야 되고 이런 게 좀 불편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외출할 때 항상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그랬는데, 저희 병원에 두상 필러를 보고서 내원하셨어요. 두상 중앙을 제가 이제 히알루론산 필러와 인체에서 뽑아낸 단단한 콜라겐 필러를 혼합해서 정수리 중앙을 집어넣어서 끌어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사진이나 실물이나 얼굴도 갸름해 보이고, 그래서 뿌리펌을 자주 하거나 아침에 이렇게 외출 전에 드라이를 굉장히 많이 해서 이렇게 드라이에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도 가볍게 머리만 가꿔도 아주 만족스럽게 이 정수리 헤어가 올라서서 굉장히 만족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케이스처럼 정수리를 이렇게 높이는 이런 두상 필러를 하게 되면 얼굴이 갸름해지고 세련돼 보이고요. 사진에도 얼굴이 참 작게 예쁘게 나오고, 그리고 미용실에서 자주 뿌리펌을 안 해도 되고, 그다음에 외출할 때 헤어 드라이 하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만족한 결과를 낼 수 있는 그 정수리를 높이는 두상 필러 케이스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